자, 당시 fx를 2x 플러스 1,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5x 마이너스 1일 때 당시 f 3x 플러스 2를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그랬어. 근데 이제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 이거 보고 x에다가 무엇을 대입하라고 하는지를 알고 있잖아. X, 자, 얘를 0 만들기 위해서 x에 얼마 집어넣어?
마이너스 2분의 1.
그렇지. 그러면 이 말은 f 마이너스 2분의 1 요 말이야.
네.
그러면 우리가 검산식으로 썼다 그러면 요놈하고 요놈하고 몫은 사라졌을 것이고, 맞지?
네.
요거 살아있을 텐데 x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넣었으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해서 저거 계산하면 되겠지.
네.
그러니까 이 말이죠. 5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1이야. 그럼 마이너스 2분의 5 마이너스 2분의 2가 될 테니 마이너스 2분의 7이 되겠다. 그쵸?
네.
그 다음에 또 요거 딱 보고 x에다가 얼마 대입하라고?
마이너스 2.
그렇지. x에다가 마이너스 2. 요번에는 x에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하는 거야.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얘도 마찬가지로 싹 다 사라지고 몫도 사라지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하겠네. 맞지? 마이너스 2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1이 되겠다.
아,
그치? 그러니까 우리는 fx 값을 요렇게 알아낸 거야. 그치? 요렇게 이제 알아낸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이제 얘를 요놈으로 나누었대. 봐봐. f 3x 플러스 1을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어떤 몫이 생길 거고 나머지가 상수겠다. 근데 이거 보자마자 x에다가 얼마 대입하라는 거야?
마이너스.
마이너스 1 대입하라는 거네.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1 대입한단 말이야?
네.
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f 얼마가 돼?
마이너스.
마이너스 2가 됐네. 이게 r이라는 얘기지.
아,
근데 이게 얼마예요? 마이너스 11. 됐어?
아.